자, 오늘 이 행사는
이천십삼 년도에 김장
그래서 뜻깊게 생각합니다.
그래서 이 이걸 가지고 맛있게 김치 담아볼 텐데요. 자, 저는 여기다 놓겠습니다. 자, 놓고.
우리 한국 사람뿐만 아니라 세종 시민뿐만 아니라 타 지역의 시도지사님도 모시고 그리고 외국인도 모시고 많은 젊은이들이 함께 하는 가운데 김장 문화를 하면서 공동체 의식도 다지고 그리고 이 김장을 또 어려운 사람들한테 나눠주는 그런 융합의 문화를 확산시키기 위해서 마련.
김장 담그기 행사는 처음이어서 되게 신기하고 어, 이렇게 김치도 무료로 얻고 체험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네, 한 번 더 김치 하겠습니다. 김치. 김치.